예? 빵! 빵!
어, 뭐야? 왜 어펑 안 맞았어?
안녕? 폭탄이 뭔지 보여줄게.
큰일 났다.
안녕?
아!
빵! 전부 날려버려야지. 예? 안녕? 예? 예? 전부 날려버려야지.
어우. 죽는 줄.
나쁘지 않네. 누군가 죽었어.
도망쳐! <laughs> 잠깐만. 뭐야, 이거 일반인데? 일반인데 뭐 이렇게 <laughs> 익숙한 사람들이 많아. 전 시즌에 랭크에서 보던 사람들 다 있네? 아, 제가 또 뭐야, 마우스를 이거 바꿔가지고
안녕? 이런 구조는 들어본 적 없어.
지금 적응 기간이에요. 아직 적응을 못했어.
현장 강화 같은 거네?
근데 제가 최근에 뭐야, 듀오랑 스쿼드 좀 하면서 좀 소이탄을 많이 써봤거든요?
그냥 터뜨려버리면 안 되나?
확실히 이게 쿨감이 있으니까 좋긴 하더라.
뭔가 알 것 같아.
이게 실수했을 때 쿨감이 있으니까 복구하기가 엄청 편해요.
만들어 본 적 없는데. 그냥 터뜨려버...
막 이게 지금 제가 점착폭탄 쓰잖아요. 이거는 약간 뭐라고 해야 돼, 그 저점을 올리는 느낌이거든요.
이상한 장치를 가지고
그래서 쿨감이 일단 부족하단 말이에요, 이거 루트는. 대신에 이제 점착폭탄 이거 데미지 세니까 이거를 약간 확정적으로 상대 피 까고 시작하는 느낌인데 빗나갈 일 없으니까.
언젠가 완벽한 폭탄을 만들 거야.
그래서 이제 콤보가 잘 안 돌아가거든요, 쿨감 부족해서.
판 말고는 만들어 본 적 없는데.
근데 소이탄은 이제 쿨감 거의 만 쿨감 가까이 넣을 수 있어서, 아니 왜 이래, 되게 좋더라고요.
이건 터뜨리기 아깝네.
실수해도 쿨이 빨리 돌고 좀 되게 다양한 콤보를 쓸 수가 있어요.
그냥 터뜨려버리면 안 되나?
야, 오브젝트 잡다가 막 위클라인이 스킬 하나 피했다고 죽을 일도 없고, 점착폭탄 너프도 받은 김에 소이탄으로 갈아탈까 약간 고민하고 있습니다.
학교에서 폭발 사건이 있었어.
원래 소이탄이 되게 좋다고 생각은 하긴 했어서 갈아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일단 열어보자.
근데 이거 솔로를 되게 오랜만에 해가지고 좀 어색하다.
사라졌네.
이걸로 근데 전장을 갈까 어딜 갈까.
공격해서 파괴하는구나.
그냥 쿨감 전장 괜찮아 보이기도 하는데 단점이라면은 상대 이속이 빨라가지고 내 스킬이 잘 피해질 수 있다는 거.
잘 가.
뭐야, 이거 운석 남아있는 거잖아.
작은 호수네.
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져 있는 거야. 기다려볼까요? 앞뒤로 지금 세 방향에서 오거든요?
안녕. 예? 예? 폭탄이
아, 이게 안 맞아?
새로 바로
아이고, 나 뭐하냐 방금?
누군가 죽었어.
겁나 못했는데? 이바도 있어? <laughs> 갑자기 하기 싫어진다. 나 탈출할래, 딴 데로. 어우,
조심해줘. 누군가 죽었어. 응. 응. 분명 죽었어. 날아가 버린 누군가의 움직이고 꺼져라.
뭐야.
짱이네.
빵.
구나.
오, 뭐야. 오, 우리 각자 살자? <laughs> 오, 죽을 뻔했네.
누군가 죽었어. 소방서 이제 10명 남았어.
8초. 아, 여기 있자. 이건 가야겠다.
관공서 건물은 위험해.
멀어가지고.
어디서든
아, 아깝다.
줄어들고 있어. 이기면 남겼구나. 그치?
딱 잡았어야 했는데.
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. 이제 10명 남았어. 한 명이 사라졌네.
여기 누구 있었는데?
이제 10명 남았어. 한 명이 사라졌네.
잡았구나. 빵.
이렇게
운석 thank you. 이거 만들고 갑시다.
나쁘지 않네. 완벽한 폭탄은 아직 못 만들었지만 이걸 만들었어. 이제 10명 남았어. 이기면 남겼구나.
빵. <laughs>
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.
재밌구만. 아크레이터 사원? 근데 아크레이터 먹긴 좀 그래가지고. 아, 먹어볼까?
이제 10명 남았어.
이거 빼고. 그래도 한번 먹어보자.
우리 운은 정말 커.
약간 비상탈출용으로 한번 써보자. 사실 이거를 콤보에 뭐
한 명이 사라졌네.
활용하기 좀 힘든데, 그래서 아크 리액터니까. 너 뭐야.
안녕.
아이고, 잘못 먹었다.
북한이 뭔지 보여줄게.
튼튼해. 뭐 먹을까? 아, 모아가지고 포코로 뽑자. 한번 싸우고 싶긴 한데. 아이고.
안녕.
어. <laughs>
기포. 자, 북한이 뭔지 보여줄게.
아, 겁나 웃기네.
야전병원은 필수야.
박쥐 먹고 있지 않을까 여기서?
너무 믿으면 안 되지만. 자,
오. 아, 잠깐만.
이기면 남겼구나.
빵.
슬슬 눈이 뜨겠어.
유키? 왜 안 와? 왜 안 와?
잘 가.
오! 잠깐만.
기포. 북한이 뭔지 보여줄게.
터져라.
오, 죽을 뻔. <laughs> 앞돌질은 좀 아니었네. 나 이거 전장 이번에 못 살아나는데. 딴 데로 갈까? 좀 쫄리긴 해.
누군가 죽었어.
뭐야. 들어가자.
잘 가.
어?
터져라. 터져라.
안돼, 잠깐만.
좋네.
<laughs> 아, 뭐야. 왜 이렇게 맵냐?
모자랐네. 아까워라.
아, 딴 데 갈걸. 아, 겁나 무리하긴 했다. <laughs> 아, 신나가지고. 아, 근데 이렇게 뇌를 살짝 빼고 하는 게 재밌긴 해. 소이탄. 근데 방금도 쿨감 제가 전폭 아니고 전폭 아니고 소이탄이었잖아요. 그럼 이쿨이 돌아서 또 살았어요. 그것도. 이쿨이 딱 1초 남았었는데 쿨감 더 높았으면 살았다. 그래서 이거 루트도 되게 좋은 것 같아. 이 쿨감 30% 루트에다가 EOD 입는 거라서 좀 튼튼하더라고요. 왜 수비 3명이야? 이번에 튼튼한 거 한번 써볼게요. 근데 확실히 이게 전폭 아니니까 되게, 되게 약하더라. 이게 전폭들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되게 크거든요, 이게. 몇 명이 나올지 모르겠다.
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
이거 가볼까? 그래, 가보자. 뭐 심심하니까. 뭐 랭크도 아니고. 안 줄 거야! <laughs> 아, 좋네.
응. 전부 날려버려.
아니, 이거 치고 있어야지.
응. 한 명이 사라졌네. 누군가 움직이고 있어.
오오오, 한번 빼자.
이제 10명 남았어.
이게 박혀?
누군가 죽었어. 폭발하니까.
<laughs>
응. 응.
헉.
이제 10명 남았어.
어? 방송 켰니? 아니잖아.
조심해. 이제 10명 남았어. 살아남았네. 비라도 한 명이 사라졌네.
나 그때 이거 벽에 박혀있는 거 보고 좀 놀랐다. 이게 벽궁이네.
누군
계세요.
야전병원은 필수야. 잘 믿으면 안 돼.
누구 계셨는데?
터져라. 아플 거야.
오, 잠깐만.
조심해. 폭발하니까. 터져라. 잘 가.
튀어. <laughs> 니키 노궁이요. 이거 운석 먹고 여기서 생나 뽑읍시다. 그거로 탈루나 뽑아야겠다.
환경 보고 수령 확인.
안녕. 기포.
빨리 이거 돌려야 돼.
응.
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
안녕.
아이씨.
그니까
이제 주변 상황에 집중해야 해.
조금
아, 빨리 이쿨 돌려가지고 라우라 공 피했어야 했는데. 아니, 마드 바뀌었을 때 니킨 줄 알고서 일부러 안 뺐거든요. 아이씨, 라우라였으면 바로 뺐지. 안 이랬다. 아, 루쿠씨.
퍼져라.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보여줄게. 퍼져라.
누군가 죽었어.
이거 한번 먹고 바로 가죠? 뭐야, 나한테 하네?
누군가 죽었어.
루쿠가 뭐야,
공격 대상 확인.
무청을 먼저 빼면 안 되는데 먼저 빼고 왔다.
칼은 의외로 효과적이야. 조용하니까.
누군가 죽었어. 한 명이 사라졌네. 한 명이 사라졌네.
무수가 없는 단제?
안녕. 퍼져라. 북한이 뭔지 보여줄게.
친구야, 와야돼. 너 서져. 안 오면 죽는다고.
누군가 죽었어.
기포.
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.
<laughs>
안녕. 전부 날려버려야지. 응. 기포.
오! 오, 죽을 뻔. 치가 먹고 실수해가지고 죽을 뻔했다. 그럼 뭐가 하지?
움직이기 시작했어.
이거 이모트 한번 가보죠. 한 번도 안 써봤는데.
화살촉에 폭탄을 달아 쏘는 영화가 있었. 잘 가. 너희도 쏘는구나.
아, 공속 겁나 빠르다. 1.34야. <laughs>
응.
엔간한 평타캐들보다 내가 빠를 것 같은데, 공속이?
한 명이 사라졌네.
오우, 야, 버니스 6kill? 이건 좀 무서운데?
얕볼 수 없는 상대야.
거기 다 보여.
제가 아까 버니스 닉네임을 봤거든요.
야호. 잘 가.
막 버니스 5000판 하신 분 그분이던데.
안녕. 잘 가. 이상한 장치가 달려있네. 전부 날려.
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
누가 아는데? 아, 몰라.
시간이 없.
먹어요. 들어가서 먹어.
응. 응.
어, 뭐야? 왜 어펑 안 맞았어?
안녕. 북한이 뭔지 보여줄게.
큰일 났다.
응.
아!
응, 전부 날려버려야지. 안녕. 전부 날려버려.
어우. 죽는 줄.
나쁘지 않네. 누군가 죽었어.
안녕.
도망쳐! <laughs> 잠깐만.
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.
겁나 튀어, 잠깐만. 시간 되냐? 제발, 제발, 오지마.
전투식
아, 겁나 무섭네. 아니, 옥폭이 중간에 안 맞아가지고, 와, 죽을 뻔했다.
사라졌네.
테러 일단
이걸 사네? 죽었어 했을 것 같은데, 무조건. 운이 좋았다고 칩시다.
터져라. 이상한 장치가 달려있네.
톡, 톡, 톡.
안녕.
혹시 근처에 동물 없니?
뭐가 있을까?
아, 뭐야, 나 이모트 있었네? 한 번도 안 썼다. 지금 써보죠?
폭탄이 뭔지 보여줄게.
쓸 필요도 없네.
경로, 기폭.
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.
레이싱 헬멧.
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
태어날 때마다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야, 그러면 이거 뭐에 쓰냐? 경고만 달래는데?
결과는 없어?
남은 게 버니스랑 유키줄.
한 명이 사라졌네.
8kill 버니스.
이렇게 강하다니.
너무 무섭고.
앞으로 2명 남았어.
네.
이리 와, 들어올 거잖아. 어어어. 톡, 톡, 톡. 근데 나 지금 하는 거 보니까 그냥 이상하게 죽을 거 같네, 중간에.
물자 수송은 안 오겠지?
일단 입구 막아.
안녕. 안녕. 폭탄이 뭔지 보여줄.
톡.
위기를 넘겼구나.
유키야, 들어와라.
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. 조급함은 실수를
이거 유키 줄까요? 아, 아니네.
폭탄이 뭔지 보여줄게.
<laughs>
장비라도 수거해야지.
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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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
물자 수송은 안 오겠지.
뭐야, 필요 없어?
공격 대상 확인.
오!
폭탄이 뭔지 보여줄게.
너 먹어. 나 갈게. 와이씨, 안 먹네?
자존심인가? 먹지 않아. 와, 씨, 안 먹었어. <laughs> 이걸 안 먹네?
화면 제어 성공.
당황하지 마.
이상한 장치가 달려있네. 단위 완성 줄게.
오.
잘 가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응. 조심해.
오, 뭐야?
터져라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터져라.
아, 왜 이게 터져?
시설이 많은 항구네.
이제 기회는 많지 않아.
이모트.
조심해야겠어. 잘 가. 잘 가.
근데 진짜 이게 이런 거 지형 고쳐야 돼.
살아남았네.
지형이 이게 유키가 이길 수가 없어요, 이거.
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.
이런 지형이 몇 개 있는데 진짜 고쳐야 돼, 이거.
축하해. 진심을 다해 싸웠구나.
겁나 불합리해. 그러니까 이거 그냥 평타만 쳐도 이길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, 방금. 이 지형이. 진짜 악독한 지형이다. 나 옛날에 유키 할 때도 진짜 호텔 그 분수대 아시죠? 거기가 옛날 그 임시공구였는데, 와, 거기서 머리 진짜 많이 깨졌어요. 거기서 그냥 나보다 시간초 많은 매그가 뱅글뱅글 돌고 있으면은 잡을 수가 없어. <laughs> 절대 못 잡아. 그런 지형 지금 병원이랑 항구? 딱 두 군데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없어져야 된다. 가볍게 코발트 한두 판 하고 가야겠다.